광주 전남권역 대학원격교육지원센터는 교육부와 한국교육학술정보원이 주관하는 사업에 선정되어 설치됐습니다. 현재 전남대학교와 동강대학교가 공통 목적을 위한 컨소시엄을 구성해 운영하고 있고, 광주 전남권역의 서른여섯 개 일반 대학과 전문대학 등을 연계 지원하는 허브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센터 설립의 배경에는 대학 교육의 질을 개선하기 위한 원격 교육 지원 체제의 필요성 증대가 있습니다. 이에 따라 구축된 광주 전남권역 대학 원격 교육지원센터는 권역 내 대학의 원격 교육을 활성화시키고 사 차 산업혁명, 포스트 코로나 시대와 같이 미래 교육 체제 전환에 대비하고 있습니다. 광주 전남권역 대학 원격 교육지원센터는 어떤 사업을 할까요? 첫 번째 사업은 권역 내 공동 활용 학교 관리 시스템인 엘엠에스 구축 및 운영 사업입니다. 이를 통해 대학 원격 수업에 관련된 인프라를 지원하고 엘엠에스 이용 교육을 실시합니다. 두 번째 사업은 권역 내 공동 활용 원격 강의 제작 인프라 구축 운영 사업입니다. 광주 전남 지역 내의 공동 활용 스튜디오와 실시간 화상 강의실을 통합 누리집에서 신청한 후 자유롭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사업은 광주 전남 권역 내 공동 활용 원격 교육 콘텐츠 개발 및 운영 사업으로 통합 누리집의 콘텐츠 카테고리에서 다양한 강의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권역 내 대학 원격 혁신을 위한 지원 사업이 있습니다. 통합 누리집 원격 수업 컨설팅 카테고리에서 신청할 수 있고, 컨설팅 희망일로부터 최소 십사 일 전에 신청해야 원활한 진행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미래 교육 체제 전환을 위한 다양한 사업으로 대학 교육의 질을 높이고 있는 광주 전남권역 대학 원격 교육지원센터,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